It's hard to breathe, but that's alright. Hush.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프링트랩입니다. 오늘의 할 게임은 벅샷 룰렛이라는 게임인데 로블록스에 있길래 가져왔습니다. 싱글 플레이랑 멀티플레이가 있지만 싱글 플레이를 하겠습니다. 제가 영상을 봤는데 이거 영상 거라 잘 만들긴 했네. 야, 번역이 됐어. 책임 일반적인 면접. 로블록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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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블록스가 많아. 이름 입력. F N A F. 난 프레디로 적는다. 아, 저기 적혔어. 오, 진짜 잘 구현했는데? 어, 가짜 두 개, 진짜 하나. 제가 이걸 좀 해봐서 아는데, 가짜 두 개, 진짜 두 개. 가짜가 오히려 좋은 거예요. 가짜가. 가짜를 맞는 게 좋아요. 아이씨, 왜 진짜야! 그래, 이러면 가짜밖에 없는데. 아, 가짜. 라서 한 번 더. 가짜 세 개, 진짜 두 개. 또 장전. 와우, 진짜 하나 썼고. <gasps> 잘 가라. 아! 아! 망함. 오! 아! 지금이다! 나 계산을 잘못했네. 자, 제가 이겼어요, 첫 판은. 자, 두 번째 판. 이건 좀 더 재밌, 뭐, 뭐지? 아, 이제 다 못 읽었어. 칼. 이건 이렇게 해줘야 되네. 어, 뭐야. 두 개 줬네. 칼하고 회복약 같은데. 어, 가짜 하나, 진짜 하나. 왜, 왜 반반이지? <laughs> 이번엔 진짜밖에 안 남았구만. 딜러, 죽어. 나이스.
음, 자, 이제 아이템 주세요. 회복약, 회복약. 회복약이 왜 세 개나? 가짜 두 개, 진짜 하나. 장전해줘. 자. 와, 진짜네. 나 이거 진짜 나한테 썼으면 죽었네. 자, 이제 가짜밖에 안 남았거든요? 뭐 상관없는데. 가짜인데 이미. 수갑, 칼. 오, 그나마 괜찮은데? 자, 가짜 두 개, 진짜 세 개. 진짜 세 개면 좀, 아, 좀 크게 텐데. 야, 진짜 상대편이 너무 좋은데? 아, 가짜 하나 썼고요. 진짜 두 개였나? 아! 진짜 하나 썼어요. 그럼 이제 진짜 하나 남았거든요? 아마도? 아, 가짜! 왜 자꾸 가짜만 나오냐? 수갑. 수갑. 어, 돋보기. 돋보기, 돋보기 두 개. 오, 좋아, 좋아, 좋아. 적당하게 나와주면 좋겠는데. 오, 가짜가 하나고 진짜가 다, 진짜가 세 개네? 음, 한번 묶어놔야지. 한번 볼까? 가짜. 이제 진짜밖에 안 남았대. 좋아. 안 돼. 제발. 제발. 이제 가짜밖에, 진짜밖에 남지 않았다고. 뭐하냐? 야! 진짜밖에 안 남았다니까 뭐하냐? 뭐야, 왜 쟤 또라이야? 뭐야? 진짜밖에 없다니까 왜 지 혼자 자살하려고 그러시죠? 이게 뭔가 인공지능이 바보 같은데? 자, 준비됐니? 지옥으로 갈 준비 됐니? 자, 잘 가라.
자, 스프링트랩 일 점 추가요. <laughs> 이겼구만. 와, 돈 봐라, 두둑하다. 이야, 이 정도. 이야, 문이 찼습니다. 사용된 비타민. 음, 뭐야, 아, 아 이거 강제 종료되니? 아! 그러면 강제 종료하네? 이런 씨. 아. 오! 진짜 두 개인데, 진짜가 한번 나올 거란 말이에요? 역시 내가 말 틀리지 않았어요. 이제 가짜가 떠 있을 거거든요. 아, 씨, 생각 그만 틀어. 어? 이러면 가짜밖에 없는데? 음, 써봐요. 가짜밖에 없어. 두 개, 진짜 세 개. 사실 저 인공지능 너무 멍청한데? 자, 진짜가 나오면 넌 이제 끝이다. 음, 그래, 나왔네. 자, 이제 막판이야. 자, 이제 딜러 잘가. 바이바이. 야, 저 인공지능 너무 바보 아닌가? 와, 너무 바보다. 음, 자, 아, 이제 노래 끄자. 노래 계속 틀지 말고. 프라품 노래 계속 틀, 틀고 있었네. 이제 강퇴 당하겠죠? 네, 강퇴 당했네요. 자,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죠. 바이!
You can be the finest love.